자, 반갑습니다. 명아형TV의 명아형입니다. 먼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것은 명아형TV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가장 먼저 명아형TV에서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었던 점에 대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명아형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이름은 강원한우와 명아형TV가 함께하는 가정의 달 이벤트입니다. 잠시 후면 5월 가정의 달이 되죠. 그래서 이 가정의 달에 맞게 우리 가족분들이 함께 직관한 것을 이벤트로 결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이벤트 영상에 이벤트 참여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 인스타에 명아형TV 구독 인증사진과 2025 시즌 가족과 함께 강원FC를 직관한 인증사진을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인스타 태그에 강원한우, 명아형TV, 그리고 가정의 달 이벤트 이 세 가지 태그를 걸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명아형TV 링크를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이벤트를 4월 29일까지 여러분들의 링크를 접수를 받고요. 4월 30일 저녁 8시에 총 8명을 선정을 해서 강원한우에서 지원하는 바로 이 제품이죠. 강원한우에서 나온 미역국 세트를 가정의 달에 맞게 우리 한 가족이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미역국 세트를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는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4월 29일 자정까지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추첨은 4월 30일 저녁 8시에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라이브를 켜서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 지급 방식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물 지급 방식은 현재 저희 가장 빠른 강원FC 홈경기가 5월 3일 수원FC전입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직접 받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5월 3일 현장에서 선물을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뭐 일정이 있으셔서 직관을 못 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차후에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택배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서 받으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사진도 찍고 선물 받으신 인증을 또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벤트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고자, 그리고 저를 또 좋게 봐주시는 강원한우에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명아형이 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